2220번째 리뷰에서는 미구 농부 쌀라면 순한 맛을 소개합니다. 밀가루 없이 국내산 쌀가루 98%로 만든 미구 농부 쌀라면은 자포니카 국산 쌀을 이용했으며 글루텐 프리 라면입니다. 라면 느낌을 살리기 위해 굴곡진 겉면으로 개발했고 단호박 분말을 넣어 색감을 살렸다고 하네요. 멸치 육수와 우동 국물 사이에 깊고 담백한 맛, 깔끔하고 시원한 맛이 특징인 제품이라고 합니다. 쿠팡에서 1개 3,200원, 12개 31,450원에 판매 중입니다. 맛이 어땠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제품을 먹어보니 흔히 아는 멸치맛 쌀국수의 맛과 비슷한데 MSG 감칠맛이 좋으며 시원 개운한 풍미가 좋네요. 쌀국수 면 같지 않고 굴곡이 있는 라면의 면발 같은 느낌의 면은 이색적이며 면의 맛 자체는 쌀면과 동일합니다. 미역 건더기가 조금 있고 구수한 감칠맛의 국물 또한 멸치맛 쌀국수 국물 맛과 닮았네요. 맛있고 이색적이었으나 비쌌고 시판되는 멸치맛 쌀국수 제품의 맛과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국내산 쌀을 이용했다는 점과 라면 느낌을 살린 점이 독특한 쌀국수 같은 쌀라면이었다고 말씀드립니다.